여러분, 예전에 90년대 많이 방영했던 프로인데요. 동물의 왕국 내지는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 이런 프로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제가 어린 시절에 아버지와 함께 꼭 시청했던 프로입니다. 동물을 좋아하고 살아있는 그 무언가를 좋아했던 저는 아버지와 함께 꼭 이 프로들을 매일 혹은 매주 시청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애청했던 프로그램들이나 오늘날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은 프로를 보시면 종종 등장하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엄마 오리가 먼저 앞서 가면 저렇게 아기 오리들이, 새끼 오리들이 엄마 오리를 따라 줄을 지어 가는 것이죠. 여러분, 참 평화로운 장면입니다. 그리고 저런 장면을 볼 때면 마치 저렇게 지금 내가 접해 있는 상황에 상관없이 그냥 내 앞에 있는 엄마를 따라가는 저 아기 오리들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서 보기 원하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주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저 아기 오리들처럼 그저 엄마 오리를 졸졸졸 따라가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면 참 좋을 텐데 저렇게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왜일까요? 일단 우리 주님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사실 쉽지 않은 일이죠. 때로는 내 삶의 여러 일들이 주님을 따르는 일보다 더 우선될 때도 있습니다. 주님보다 더 급하고 중요해 보이는 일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이미 이룬 어떤 성공이 내가 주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될 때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성공이 나로 하여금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계획이 주님의 그것보다 맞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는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자 하는 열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나를 발견할 때 좌절할 때도 있고 번민에 빠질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측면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주님을 따라 갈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참된 성도의 삶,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삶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주님의 마음에 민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52일 만에 완공된 직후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7장 1절을 보시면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라는 말이 있죠. 이제 막 성벽 건축이 완공됐고 문짝을 이제 막 달았습니다. 그런데 4절을 보시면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라는 말씀이 나오죠. 성벽을 짓긴 했는데 으쌰으쌰 열심히 해서 이 성벽을 짓긴 했는데 실제로 이 성벽을 방비할 사람들이 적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하죠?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보시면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들을 모아 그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대로 등록을 하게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는 BC 537년에 스룹바벨과 함께 처음으로 귀환했던 1차 귀환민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느헤미야에게 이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시 처음으로 귀환한 백성들 가운데 분명히 예루살렘이 기업이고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 상당수가 성벽이 없었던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것이 싫었던 겁니다. 왜일까요? 안전하지 않기 때문이겠죠. 예루살렘보다 더 안전한 다른 지역을 선호해서 그 지역으로 이주하여 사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고, 그래서 결국 예루살렘 전체 면적에 비해 예루살렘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수가 너무나 부족한 상황이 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이 계보를 통해 느헤미야가 지금 파악하고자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 거해야 하는 사람들, 이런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예루살렘이 기업인 사람들이 파악할 근거 자료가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현재 예루살렘 공동체, 유대 귀환민, 예루살렘 거주민들에게 필요한 일이 무엇인지 올바로 판단하고 그리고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시행하는 참된 리더였습니다.
저희가 느헤미야서를 계속 읽어보면 느헤미야에게 이런 탁월한 리더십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발견하게 되죠. 여러분, 무엇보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총독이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권력도 있었고요, 힘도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열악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 유대 귀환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을 독려하여 무려 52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을 마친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느헤미야의 리더십이 어땠을까요? 영향력이 어땠을까요? 이 사람을 믿고 따라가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자신을 향한 사람들의 신뢰 속에 더 힘차게 지도력을 발휘하고 싶은 마음이 충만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인 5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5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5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문구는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라는 문구입니다. 왜냐하면 이 짧은 문구 안에 너무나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죠. 전능하신 하나님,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그렇게 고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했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 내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감동하셨다라고 고백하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감동하게 하셔서 인구 조사의 필요성을 깨닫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그 사실을 솔직하게 사실대로 성경에 기록하여 전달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는 인간적으로 굉장히 현명하고 뛰어난 리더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이 일에 있어서, 주님의 교회를, 주님의 공동체를 회복하는 이 일에 있어서 자신의 지혜나 자신의 판단이나 자신의 계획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에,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지시에 주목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로 온전히 세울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발견하기 원하시는 참된 성도의 모습이고 성도의 바른 태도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나의 감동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느껴지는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을 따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나의 열심이 아니라 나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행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이고 오늘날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참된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나의 하나님이 나의 마음에 주신 그 감동을 따라 나를 통해 주님의 뜻과 또 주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나를 통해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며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주님을 온전히 따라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주님의 이러한 부르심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처음으로 이 언급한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가 느헤미야 7장 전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6절에서 73절까지인데요. 8절에서 25절까지는 집안별로 기록되어 있고요. 26절에서 38절까지는 지역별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들도 각자 영적인 의미가 분명히 있을 텐데 저는 오늘 이 아침에 특별히 39절 이후의 말씀을 함께 주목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39절에서 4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77명이었느니라. 첫 번째 계층은 누구일까요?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역대상 24장 말씀을 읽어보시면 다윗은 이 제사장 가문을 24 가문으로 정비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직무에 따라 성전을 섬길 것을 명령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언급된 가문은 네 가문이죠. 여다야 자손, 임멜 자손, 바스훌 자손, 그리고 하림 자손이죠.
이것은 예루살렘 자손들 가운데, 제사장 가문들 가운데 모든 제사장 가문들이 예루살렘에 귀환한 것은 아님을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된 자가 레위 족속이죠. 43절에서 45절까지 소개된 귀환한 레위 자손들의 수는 341명입니다. 돌아온 전체 제사장의 10분의 1에도 못 미치는 숫자죠. 왜 그럴까요? 아마도 제사장보다 더 수고해야 했던 삶의 자리가 레위인으로 하여금 이곳으로 돌아올 동기가 미약하게 만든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윗 시대에 레위 사람들의 수가 38,000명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 턱없이 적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언급된 사람들이 바로 느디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느디님 사람들의 뜻을 알고 계시죠? 바쳐진 사람들, 드려진 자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느디님 사람들의 기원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에스라 8장 20절을 보면 그저 레위 사람들을 섬기는 자들로 성전에 바쳐진 일종의 종들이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가나안 정복전쟁 때 포로민이었거나 아니면 여호수아를 속이고 항복하여 성막의 종으로 섬기게 되었던 기브온 사람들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명단에 기록된 이름들 중 상당수가 히브리 이름이 아니라는 점을 들어 바벨론 저 먼 이국 땅에서 여호와 신앙을 갖게 된 이방인이 아닐까 생각하기도 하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이 느디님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왜 온 것일까요? 당시 이들이 살고 있던 지역에서 1300km가 떨어져 있었던, 그래서 어쩌면 두 달 동안 목숨을 건 여행을 해야 했던 이 거리를 떠나 그들은 왜 예루살렘으로 온 것일까요? 어쩌면 여러분, 바벨론에서 자유민으로 살아갈 수도 있었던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예루살렘에 오면 예전처럼 성전을 섬기는 자들로, 레위인들을 돕는 자들로 살아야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 먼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유는 그들 안에 여호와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전의 종들이었지만, 레위인을 섬기는 자들이었지만 먼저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기 위해 모든 것이 익숙한 땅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온 사람들이 바로 이 느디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소개되는 사람들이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들인데요. 57절부터 소개되는데 60절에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여러분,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을 같은 문장에 놓았다라는 것은 이 두 부류가 같은 지위 동격이었음을 암시합니다. 솔로몬 신하의 자손들도 이방인이거나 종들의 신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추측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유가 무엇이든 이들은 오랜 세월 살아왔던 이 땅을 떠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저희 가정이 한국에서 풀타임 사역을 하다가 미국에 유학을 오게 되었을 때 저희 둘째가 이제 막 돌이 지난 아이였습니다. 제대로 걷지도 못했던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이제 형 손을 잡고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째는 어느새 한국에서 살았던 기간보다 미국에서 지낸 기간이 더 많은 아이가 되었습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가끔 종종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이런 질문에 대한 아이들의 대답은 한결같습니다. 뭐일까요? 맥도널드입니다. 여러분, 미국에 온 지 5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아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맛있는 음식은, 물론 엄마 음식도 맛있지만 가장 맛있는 외식은 맥도널드가 되어버린 것이죠. 여러분, 당시 포로민으로 바벨론 땅에서 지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아마도 그 땅에서 태어났거나 아니면 한 평생을 그 땅에서 보낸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익숙하고 어쩌면 조금 살만한 시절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땅에서 수완을 발휘해서 제법 자리도 잡고 이제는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한 형편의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느 날 조상들의 땅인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성전과 예배를 섬기는 자들이기에 성전이 위치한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야 하지 않을까? 라는 부담이 어느 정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후에 언급된 느디님 사람들 그리고 솔로몬 신하의 자손들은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에 비해 비천한 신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온다 해도 무언가 새로운 기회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언가 보장되는 것도 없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1000km가 넘는 여행길을 따라 굳이 모든 것이 익숙한 곳을 떠나 아버지의 땅으로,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온 이유는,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 이유는 결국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서의 귀환민들의 명단을 기록하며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 종들의 후손들을 제사장들과 그리고 레위인들과 함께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에 제가 읽었던 어떤 책에서 어떤 목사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신학생 시절에 어떤 선교사 대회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선교사 대회의 맨 마지막 순서는 무엇일까요? 콜링이죠. 콜링의 시간을 갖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나를 선교사로 부르고 계신다는 감동이 드는 분, 손을 들고 있거나 앞으로 나오라는 안내를 우리는 받게 되죠. 그런데 그 시간에 그 인도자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에게는 딱 두 가지 말씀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Well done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맞이하시며 Well done, 잘했다, 이렇게 한마디 하시면 모든 것이 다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because of you라는 단어입니다. 나로 인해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서 내가 당신 때문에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내가 당신 때문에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었고, 내가 당신 때문에 여기에 있습니다라는 그 고백, 그 고백이 우리가 들어야 하는 두 번째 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자신의 삶의 안전을 생각한다면, 그리고 가족들의 안전을 생각한다면, 여러분, 느디님 사람들도 솔로몬 신하의 후손들도 바벨론 땅을 떠날 이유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바벨론 땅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은 이 땅에서 해야 하는 그 일이 그 무엇보다 의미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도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때로 이 땅의 논리와 이 땅의 이성과 이 땅의 합리를 뛰어넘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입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의 이성과 합리적인 사고를 뛰어넘게 됩니다. 주님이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행하라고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페르시아 왕궁에서 초고위층 관료로 살아갔던, 예루살렘으로 살아갔던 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부임했던 것도 익숙한 모든 것을 버리고 예루살렘 귀환길에 올랐던 이 귀환민들도 여러분 모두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안에 주시는 주님의 감동을 경험한 자들이고 그 감동에 순종한 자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예배 드리는 가운데, 기도 드리는 가운데, 말씀을 읽는 가운데 나의 하나님이 나의 마음에 주시는 그 감동을 따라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나를 통해 나에게 주어진 그 감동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오늘 이 어떤 목사님의 간증처럼 한 영혼에게 복음이 전달되고 주님의 사랑이 전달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 모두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워주시고 이 말씀 가운데 주님의 뜻과 마음을 묵상하게 하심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 주님의 마음, 주님의 감동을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감동을 갈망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나에게 주어지는 그 주님의 뜻과 마음과 감동을 따라 주님의 그 부르심 가운데 순종함으로 반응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느헤미야와 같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함께 이루어낸 유대 귀환민들과 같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고 저희 모두에게 힘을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 가운데 그렇게 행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